자, 감각동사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우리가 감각동사는 물론 앞에 동사니까 주어가 오겠죠? 그 뒤에 보어가 옵니다. 이 보어는 주어를 보충해주는 주격 보어겠죠? 그럼 뭡니까? 주어, 동사, 주격 보어로 이루어진 문장을 우리는 이형식 문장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 우리가 외워야 돼요. 감각동사는 아, 이형식 뒤에 보어를 취하는 이형식 문장에 나오는 동사구나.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 더 이형식 동사를 우리 뭐라고 합니까? 불안, 이형식 문장에 나오는 동사를 불완전한 자동사라고도 합니다. 감각동사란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Feel, feel이 뭐죠? 뭐뭐처럼 느끼는 거죠. Look, 뭐뭐처럼 보이는 거. Smell, 뭐죠? 무슨 무슨 냄새가 나는 거. Sound, 뭐뭐처럼 들리는 거. 들리다. Taste, 무슨 무슨 맛이 나다. 이런 감각을 표현하는 동사죠. 그 뒤에 보어로 뭐가 옵니까? 형용사가 나온다는 겁니다. 주어의 어떤 상태, 이런 상태로 느끼고, 이런 상태로 보이고, 이런 상태의 냄새가 나고, 이런 상태의 소리가 들리고, 이런 상태의 맛이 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하나 헷갈리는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우리가 영어를 배우다 보면 미국 사람들은 우리나라 말로 해석할 필요가 없으니까 헷갈릴 게 없는데 우리는 꼭 우리말로 해석을 하다 보면 헷갈리는 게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 보어입니다. 이 형용사 보어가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은 종종 부사처럼 해석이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부사, 형용사를 부사로 만드는 방법 뭐 있죠? Sad가 있습니다. Sad는 슬픈이란 형용사죠. 근데 이게 이제 부사로 만들려면 어떻게 돼요? 뒤에 뭘 붙이면 돼요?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이면 되죠. Sadly 하면 슬프게 라는 뜻이 되겠죠. 뭐 다른 형용사도 다 보편적으로 규칙적으로 어, 부사를 만드는 방식이 ly를 붙이는 거잖아요. 머릿속에 기억하세요. 슬픈, 슬프게. 근데 만약에 이런 문장이 있다 칩시다. She, 그녀는 looks, 뭐뭐처럼 보인다죠. 보인다 해놓고 당연히 여기는 sadly가 아니라 뭐가 와야 돼요? Sad가 와야 돼요. 왜? 보어의 자리니까. 영어는 철저하게 자리 언어입니다. 주어, 동사, 보어의 자리. 이 동사가 불완전한 자동사, 감각동사니까. 그래서 그 해석을 우리나라 말로 하자면 그녀는 뭐처럼 보인다? 슬프게 보인다. 꼭 해석은 부사처럼 해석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시험에 잘 나와요. 여기에 만약에 ly를 붙이면 이건 문법상 오류입니다. 문법적으로 잘못된 문장이에요. 요거 머릿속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문 한 두 개만 보겠습니다. You look tired. 너는 피곤한 것처럼 보인다. 피곤하게 보인다. 이것도 피곤하게로 해석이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The herb tea smells nice. 그 허브 차는, tea는 차잖아요. 그죠? 그 어떤 허브 차는 smells nice. 냄새가 nice. 아주 좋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Nice도 멋진, 좋은이란 형용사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알아야 될 게 이제 감각동사 뒤에 명사가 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감각동사 뒤에 바로 올 수는 없어. 그 뒤에 바로 뭘 써야 된다? 전치사 like를 써야 된다. 자, 다시 얘기해서 like라는 녀석은 두 가지로 쓰이죠. 하나는 우리가 동사로 쓰이, 동사로 좋아하다. 이 좋아하다 할 때 반대말이 뭡니까? 싫어하다. 이 앞에다 뭐 붙여요? Dis를 붙이죠. 그래서 dislike 하면은 싫어하다라는 뜻이 되죠.
그 다음에 전치사일 때는 무슨 뜻이에요? 뭐뭐처럼, 뭐뭐 같이. 이 전치사의 반대말을 앞에 뭐 붙입니까? un을 붙입니다. Unlike 하면은 뭐뭐와 달리. 이거 정리해 두세요. 이때 전치사로 쓰이는 건데 우리가 하나 더 머릿속에 기억해야 될 게 이 전치사란 애들은 전치사란 애들은 반드시 뒤에 전치사에 뭘 갖는다? 목적어를 갖는다. 그럼 목적어는 누가 한다? 명사가 한다. 이렇게 기억하셔야겠죠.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전치사 like가 뒤에 나오면 당연히 여기는 like의 목적어인 명사가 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석할 때 이 예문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The baby looks like an angel. Angel은 천사죠. 그래서 그 아기는 뭐뭐처럼 보인다. 그죠? Like가 와서 an angel. 그죠? 천사처럼 보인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